포추님이 파티장이에요.
이거 네.
오, 리림팡님 바로 드림. 파티장 위 드렸어요.
바로 들어갈게요.
네.
네.
네. <clears throat>
큰일 날 뻔했네.
오!
지금 오세요. 40초요. 이제 풀려요.
이제 풀리는데?
넘길게요.
네.
Good.
네.
나이스.
버든 어디 갔지? 보든.
짠.
키보드로 하니까 헷갈리네. 이거 이제 meteor 준비하실게요. 25초. 20초. 오케이, meteor 떨어지는 중. 오른쪽.
오른쪽.
어, 도어 나갔구나. 언제 나갔지?
이거 meteor 25초. 20초.
아이고, 실패.
권능 올 거예요, 이제.
가운데.
가운데. 이거 극딜을 올릴게요. 이거 fountain 안 쓸 거예요. 저.
네.
이제 meteor 보긴 봐야 돼요, 근데. 쉘만 드릴게요, 지금. 아, 미친.
오케이, 나이스.
<clears throat> 슬로우 좀. 네.
네, 슬로우 넣어놨어요.
이거 뒤에 하나 더 굴러가요.
그냥 무조건 meteor 때마다 블링크 박으세요. 했어요. 아, 잠깐만, 첫 권능 타임 안 봤네. 너무 익숙하지가 않아. 이거 10초 후에 권능 오거든요? 미리 빠지실게요. 발판 필요하신 분들.
확인. 강화.
야, 오케이.
자, 권능 시간만 대충 잴게요. 아이씨, meteor.
아, 잠깐만. 이게?
이거 권능 시간 파티 채팅에 치는 거.
이거 권능 보고 극딜이에요. 이번 거.
확인.
오른쪽 발판. 나이스.
이 하나 더 굴러가요.
싸대기 안 빠졌어요.
오케이.
극딜 갈게요.
이거 올릴게요. 안 쳤어요, 아직.
싸대기 안 쳤어요.
에헤이.
이제. 이거 meteor랑 권능 겹칠 거예요. meteor 본 다음에 바로 빠지셔야 돼요.
확인.
발판 필요하신 분들 지금 이거 meteor 본 다음에 바로 왼쪽으로. 길게 하나 와요.
이 하나 더 굴러가요.
왼쪽 큰 발판 없어요.
있어요. 생겼어요.
오케이. 야, 잠깐만. 얘 어디까지 가요?
넘어가는데?
저 어디가?
큰.
올라오네.
슬로우 넣을게요, 다시.
아, 지금 놓지 마세요. 지금 meteor 와요.
아, 네.
들어오세요. 이게 좀만 드리죠. meteor 올 때. 자리 잡지 마시고. 지금 여기서 걸어주세요. 네, 잘 걸렸다, 지금.
이거 3개 해요. 자리 잡을게요.
어우, 쉣.
아이고,
오케이, 오른쪽 나이스.
어,
20초. 좋네. 이거 또 겹쳐요, meteor랑.
싸대기 안 빠졌어요.
지나가면서 올 거예요. 해도 드렸어요.
아, 이게 왜 맞네.
또 겹치겠는데?
더블.
아, 잠깐만. 좀만 파리크.
왼쪽에 큰 발판 있어요.
싸대기 안 빠졌어요.
이거 지금 빠지죠?
확인.
왼쪽에 큰 발판 있어요. 슬로우 걸어주세요, 이거 purge.
네.
Meteor 먼저 올 거예요.
네. 저
Meteor 요거 발판으로 깨고.
업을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무적기. 다시 들어가죠, 이제. 이거 극딜, 극딜.
하죠.
극딜, 네.
싸대기 안 빠졌어요. 빠졌어요.
빠졌고.
싸대기 안 빠졌고.
빠졌어요.
싸대기 안 빠졌어요.
쳤어요.
강화.
아픈 거.
싸대기 안 빠졌어요. 빠졌어요. 오우.
빠른데? 창조 걸리면 그냥 안전하게 창조 빼세요. 무리하게 안으로 들어오지 말고. 이제 권능 와요.
무적.
아, 잠깐만. 와.
싸대기 빠졌어요.
아, 위로 올라가서 죽었구나.
네.
괜찮아요. 700하면은. 앞으로 한 두 개 정도 더 까인다고 해도 충분할 거예요.
아이고, 이게 맞니?
오른쪽 있네? 이거 잡아줄 수 있는 분? 없으면 내가 잡아야지.
야, 이게 싸대기 맞았.
이거 생크로 쓰고 잡을게요 그냥.
아니야, 아니, 괜찮아요. 아, 극딜 하시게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다리 이거 너무 들어갈 것 같아가지고.
아, 사실 방금 meteor 때 잡아달라고 얘기한 거.
어,
이거 3개 굴러가요.
아야, 이게 맞니?
아이씨.
아이고. 이거 엠버 극딜만 박을게요.
이거 권능 와요, 이제. 48초.
싸대기 빠졌어요. 오케이.
아이.
하나 더 있어요.
싸대기 바뀌었어요.
엠버가 자리 잡아주죠, 이거.
권능. 무조건 권능.
바로 극딜. 이거 나로는 하지 마요, 이거.
아, 제가 볼게요.
네.
네.
엠버만. 엠버만 해서 넘기죠. 엠버랑 팬텀만.
저 보조만 썼어요. 1분짜리만.
네. 조디악이나 초크 같은 건 넘어가서 써야 돼요. 끝까지.
조심하세요.
오케이.
Good good.
검은색 확인하세요.
아, 이건 죽었다. 와, 이거는 최대한 늦게 살게요.
우와. 매섭네, 이거. <laughs> 이게 파티가 어느 정도 짬이 있는 파티라. 우와, 씨.
아이고, 따가워라.
이게 뭐야. <laughs> 됐다. 드디어 살아났다.
이거 죽어버렸다.
아, 진짜.
아, 해도 나갔다. 아이.
풀데카 조정 가시죠.
어, 뭐야. 아이고, 이게 맞네.
유튜브 업로드 하셔야죠.
<laughs> 그 일기장이에요, 일기장.
검은 마법사 12.
그거 보셨나요, 결국?
아니, 아직 안 봤어요. 이번에 풀데카 올라오면 보려고요.
아, 그럼 각을 위해서 개빡딜 해야지.
아, 근데 PL 7흑 왜 이렇게 잘 먹음? 이 새끼 또 고급 먹었는데?
난 0 7흑인데.
얘는 뭐 한 달 주기로 7흑을 먹는 것 같아.
아, 잠깐만. 어떻게 이렇게 불알탕을 이렇게 터뜨리지?
허허.
현기증이 나네요, 현기증. 아, 4개? 아, 간당간당하네.
아,
아니, 간당간당하지 않습니다.
괜찮습니까? 이거 믿어도 되는 각입니까?
네.
예.
전혀 믿습니다.
아니, 오늘 못 깰 것 같아서 내 본캐로 올까 생각했었는데 큰일 날 뻔했네. <laughs>
오늘은 다들 되게 여유로우시네.
솔직히 원캐 깰 거라고는 사실 생각 못했는데 본캐로 놀러 올까 했는데 큰일 날 뻔했네.
어우, 야.
제가 마약 있다고 졸라 세네요. 20분 컷 나겠네.
음. 5월 해방이 특히 많은 것 같아요.
부럽다. 환불 칠 수 있어서.
4월달, 4월달 해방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번 달에 해방한 사람들 큐브 너무 극과 극이 갈리던데.
어제도 누구 튜너 에디 030번 뛰었던데 해방하자마자.
아, 맞아요. 그분
저 이번에 몽벨에 200 박았는데 에디 안 던데.
대리로 해드린 분.
아, 에디 결국 레전 안 가고 유니크.
뭐. 아니, 루나섭의 그 단검이 에바임 12, 40, 35에 12, 12 붙었음.
아, 잠깐만. <clears throat> 12, 12 9요?
어, 뭐야? 아!
네.
아, 미친.
12, 40, 35에 12, 12, 9.
저도 안 바꾸고.
아, 죽었다.
그게 미쳤음, 그냥. 좀 여유롭게 해요. 피 얼마 안 남았음.
저 조지학 15초 남았거든요.
15초 후에 끝내주겠다는 뜻입니다.
이 정도 피면 가능하지 않을까요?
<coughs> 이분 프리저가 없어서 큰일 날 뻔했습니다.
어, 어.
진짜임.
아, 진짜. <laughs> 아, 프리저 안 사놨나 보네.
와, 이거 전사링크 개사기구나.
네.
와, 이게 이렇게 좋네. 아, 진작에 키울 걸.
안 죽네?
어, 약속과 다른데요, 에바님.
Spec up을 좀 더 해와야
어쩌다 쇼다.
예.
되겠네요. 아, 아쉽네.
수고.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아,
와우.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나이스.
윗개로 가자!
풀데카링 개꿀띠.
아, 잠시만요. 역시 그.